점점 더 민주당의 정치인과 당원과 지지자들이 자신들이 주류가 되었음을 알게 됐어요.
음.
주류는 너그러운 거예요, 원래.
그쵸.
예.
음.
바다는 강물을 마다하지 않아요. 어떤 강물은 좀 맑고 어떤 강물은 좀 혼탁해도 모든 강물을 다 받아들여요.
음.
그게 주류거든요.
좋은 해석이다.
예, 그러니까 민주당은 주류 정당이 되었고 음. 이재명 대표는 그것을 선도하는 주류 정치인이 됐어요. 지금 한 십오 년, 십 년, 십오 년의 시, 시기를 거치면서.
음.
그래서 굉장히 이런 변화는 놀라운 변화고요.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중도보수론을 폈던 거는 예전 같으면 왜 진보를 버리고 중도보수로 가라고 반발을 할 텐데 이 반발이 적은 이유는 민주당 당원과 지지자들도 안 느끼는 거예요.
그렇죠. 음.
이제 우리가 주류구나.
음.
주류는 품이 넓어야 돼.
이런 사람 들어온다고 우리가 변할 리도 없고.
그렇죠.
음.
우리가 몇 사람 이렇게 영입하고 보수 인사들이 선대위에 들어온다고 해서 우리가 바뀌지 않아.
음.
이미 중도적인 위치에 와 있는 거예요. 이게 민주당 기반이.
음. 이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필요한 겁니다.